지난주에도 37장이었는데 전반부가 지난번 1절부터 7절까지를 살펴봤고 오늘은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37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주인이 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앗수르의 공격 앞에서 합심기도로 맞서서 히스기야 왕의 모습, 맞서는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제는 남유다까지 무너뜨리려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포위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랍사게라고 하는 장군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히스기야 왕을 압박하게 되는데, 특히 랍사게 장군은 탁월한 말솜씨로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을 협박했습니다. 이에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아무런 대꾸도 하지 말고 일제히 침묵하게 한 이후에 자신은 기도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갔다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들어갈 때 측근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서 이 위급한 상황을 알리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처럼 히스기야 왕은 위기의 문제 앞에서 혼자 기도하지 않고 영적 지도자와 함께 기도하는 그런 합심기도로 앗수르의 공격에 맞섰습니다. 우리는 이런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했던 기도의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성전에 들어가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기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기도합니다. 자, 뭐라고 기도하는지 보십시오. 14절이 오늘 말씀의 시작이지요. 14절 히스기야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인 산헤립이 보낸 협박 편지를 가지고 성전으로 들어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펴놓고 그 뒤에 기도 내용을 보면 산헤립 왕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다고, 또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했다 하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를 협박했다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 일일이 보고합니다. 우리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 문제와 사건을 아뢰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누가 누구에게 보고하느냐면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보고합니까? 아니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보고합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보고하고 또 직장에서는 사장이 직원에게 보고하는 게 아니라 직원이 사장에게 보고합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남유다 최고의 지도자인 왕입니다. 왕은 결정하는 사람이지 보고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하나님 앞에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보고한다 하는 행위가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 하는 고백이다 그 말이지요. 교만한 인생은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그만 결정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상황은 호전되지 않고 더 악화되거나 늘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한 가정의 가장, 리더, 결정권자가 가장 아닙니까? 그런데 한 가정의 가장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보고한다 하는 것은 이 가정의 진짜 가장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문제 앞에서 히스기야처럼 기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 보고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을 아뢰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 자체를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도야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문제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보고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도우사 승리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저는 바라기는 모든 문제를 자기 생각과 판단대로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기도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처럼 보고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승리를 힘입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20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의 기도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방금 이 기도문을 보면 히스기야는 분명 앗수르로부터의 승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승리를 구하는 목적이 어디 있나 하는 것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목적이 어디 있나? 왜 승리를 구하고 있나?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20절 끝부분을 보면 왜 승리를 구하고 있는지 나오잖아요. 예, 이 승리를 통해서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것을 알리고 싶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그냥 승리를 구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저는 이 승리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뭘 하고 싶냐면 앗수르와의 전쟁에서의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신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온 천하 만국에 알리고 싶습니다. 이처럼 히스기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기도 응답을 통해서 단순히 자기 문제 해결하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기 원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흔쾌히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신속하고도 강력하게 응답하셨을까? 그것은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도 바르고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가 기도할 때 기도의 초점을 어디에 맞추느냐면 대부분 응답에 맞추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 기도 제목도 한번 살펴봐야 하지요. 내가 어떻게 기도하는가? 응답에 맞추는 경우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되느냐 마느냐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기도의 초점은 목적입니다. 그 응답을 왜 받으려고 하는지, 그 응답이 왜 필요한지, 그 응답을 받으면 그 응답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 이 목적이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기도 응답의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초미의 관심사는 그 기도의 목적입니다. 그 응답을 내가 너에게 주면 그 응답으로 너 도대체 뭐 할 건데 이겁니다. 뭐 때문에 그 응답을 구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의 목적을 중요시 여기시는데 우리는 기도에 뚜렷한 목적 없이 응답만을 구할 때가 많지 않느냐 하는 것이지요. 히스기야의 기도는 기도에 있어서 그 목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가 오늘 본문 말씀에 앗수르 군대의 공격 앞에 히스기야의 기도가 한 번 나오고 바로 그 다음 장인 38장에 그 유명한 히스기야가 죽을 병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히스기야의 기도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아요. 한 장 차이로 히스기야의 기도가 연달아 두 번 나오는데 바로 다음 장 38장에 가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 앞에 했던 기도가 나오는데 그 기도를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도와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확인해 보십시다. 38장 2절 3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2절 3절 같이 시작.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우리는 앗수르의 공격 앞에서 했던 기도문과 죽을 병 앞에서 하는 기도문을 대조해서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둘의 차이점, 다른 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까요? 성경 내용을 잘 모르시더라도 여러분 설교의 흐름을 잘 따라오신 분은 제가 뭘 물어보는지 알 겁니다. 지금 두 기도가 달라요. 뭐가 다른가? 첫째 기도는 기도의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승리를 주시면 그 승리를 통해서 오직 주만이 여호와이신 것을 천하만국에게 알리겠습니다 하고 기도의 목적이 분명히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하는 자신의 건강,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할 때 왜 병고침을 받아야 하는지, 왜 자신이 더 살아야 하는지 그 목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죽을 병 앞에서 죽게 됐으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냥 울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기도해서 어떻게 됐는가가 중요하죠. 어떻게 됐는가? 물론 응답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병고침을 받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5년이나 생명이 연장됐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끝나면 안 되지요. 그러면 그 15년 동안 어떻게 살았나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이 중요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문제가 생기지요. 이제까지 그렇게 거의 무결점한 삶을 살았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응답으로 받은 15년 기간 동안 그는 교만해져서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과시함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도의 목적이 뚜렷하지 않거나 혹은 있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은 목적으로 하는 기도의 응답은 도리어 사람을 타락하게 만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무조건 응답되는 것이 더 다 좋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녀가 막 부모에게 뭘 요청하면 부모가 얘는 아직 때가 안 됐는데 주면 안 되는데 이거, 근데 자녀가 막 떼를 써요. 그 부모 마음에 하도 떼를 쓰니까 주기는 주겠는데 이놈이 아이고 제대로 쓸까 걱정해요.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기도의 목적, 제목의 목적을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 기쁜 마음으로 나에게 주시는 건지 내가 막 떼를 써가지고 억지로 받아내는 건지, 이게 참 여러분 중요합니다. 내 기도 제목이 무엇인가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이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고자 하는 목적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 그 말입니다. 왜 그것을 구하는지, 하나님이 그것을 응답으로 주시면 그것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 그 목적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지난 한 주간 둘째 놈이 저희 집을 다녀가서 둘째 놈하고 하도 오래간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야, 너는 인생의 꿈이 뭐냐, 그런 얘기를 잠깐 했었어요. 넌 꿈이 뭔데? 예를 들어서 나는 대통령이요, 이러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꼭 우리 둘째가 그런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 대통령이 목적이냐? 그게 진짜 목적이야? 그러면 행복할 것 같아? 네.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어떻게 잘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목적이어야지, 대통령 자체 그냥 되는 것만 목적이라면 마치 지금 우리나라 다스리는 대통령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여하튼 히스기야의 기도처럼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목적으로 응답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하나 더 살펴볼 것은 마지막으로 38장 2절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잘 보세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방금 기도 내용을 보셨는데 기도 내용의 핵심이 뭡니까? 여러분 생각에 기도 내용의 핵심이 뭐로 보이세요? 지난날 자신의 삶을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지난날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가 전심으로 행했던 그 선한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의인의 기도입니다. 평소 하나님께 점수를 많이 따놓은 사람의 기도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평소에 하나님의 점수를 많이 따놓은 사람의 기도일수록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3장 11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눈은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평소에 천국 마일리지를 거의 쌓아놓지 않은 사람의 기도와 평소에 천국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놓은 사람의 기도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건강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잘 사용했던 사람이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 제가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건강을 어떻게 사용했었는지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보다 더 강력한 기도는 없을 겁니다. 히스기야가 지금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건강 잃어버렸는데 이제 곧 있으면 죽게 되는데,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건강을 주셨을 때 저에게 주신 건강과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내가 평소에 어떻게 사용했는지 하나님 다 보셨잖아요. 그것 좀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무슨 말인지 아시고 그의 생명을 15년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평소에 잘 사용했던 사람이 물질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 그동안 제가 물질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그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보다 더 강력한 기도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 평소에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사용하다가 문제만 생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잖아요. 평소에 자기 멋대로 사용하던 사람이 어떻게 히스기야처럼 기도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회개 기도부터 해야 하겠지요. 그러나 평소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사용해서 하나님의 점수를 많이 따놓은 사람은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는 것처럼 주님, 지난날 제 삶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한마디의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이 한마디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다. 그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그랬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강력한 기도를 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평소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접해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에 보면 기도에 관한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한 아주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기도에 대한 가르침의 결론 부분이 어떻게 끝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7장 7절에서 12절까지가 기도에 관련된 말씀이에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너희에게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하면서 기도에 대한 내용이 7장 7절부터 쭉 12절까지 내려오다가 마지막 12절에 결론을 짓는데, 뭐라고 결론을 짓느냐면 참 똥딴지 같은 기도처럼 들려지지만 잘 보시지요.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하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분명히 기도 시작은 기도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래놓고는 결론은 끝이 어떻게 나느냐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는 결론을 맺습니다. 왜 기도를 말하다가 갑자기 대접 이야기로 결론이 나는지 아시겠습니까? 기도의 능력은 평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했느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접했던 사람이 하나님, 지난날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을 대접해 줬던 것처럼 하나님도 그를 대접해 줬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히스기야처럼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큰 질병을 만났을 때 그 질병 앞에서 하나님, 제가 지난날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건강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물질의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제가 지난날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또 자녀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 제가 지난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그 영혼들, 그 자녀들을 어떻게 보살피고 돌봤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대략 한 세 가지를 살펴봤지요. 첫째는 기도는 하나님께 보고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의 가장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보고할 때, 그 회사의 사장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보고할 때, 그 교회의 담임 목사가 기도를 통해서 그 교회의 문제를 하나님께 보고할 때 정말 기뻐하십니다. 보고하는 행위야말로 하나님이 내 가정의 가장이 되시고 내 회사의 CEO가 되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진정한 당회장이심을 인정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도의 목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살펴봤습니다. 히스기야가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했을 때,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흔쾌히 응답해 주셨고 그 결과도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죽을 병 앞에서 목적 없는 응답을 구했을 때 그 응답 때문에 오히려 히스기야는 추락하고 타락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응답의 목적에 있습니다. 왜 그 응답이 나에게 필요한지, 그 응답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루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셋째, 가장 강력한 기도는 의인의 간구하는 기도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죄악된 삶만 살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아니라 히스기야처럼 평소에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삶을 우리는 평소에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의인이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 앞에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지난날 저의 삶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외쳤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자, 바라기는 히스기야와 같은 기도로 큰 응답을 경험하고 그 응답들로 오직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한사랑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소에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죄악된 삶을 살다가 문제가 있을 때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큰 질병 앞에서와 물질의 문제 앞에서도 자녀의 문제 앞에서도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대했는지 또 어떻게 생각하며 사용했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며 지난날을 떠올리며 하나님께 탄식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기도로 올려드리며 사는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하실 줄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